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삼 일 일요일 현지 시각 저녁 아홉 시 사십일 분 열 시 차인데 이십 분 정도 일찍 왔습니다. 제가 타는 차 미산 미스 Amasya. 뭐 별로 안 좋다 그랬는데 안 좋네요. 앞에 유리창에 금 다 가고 난립니다. 아, <laughs> 조금 싸구려라 하더니만 진짜 싸구려네. 제일 싼 거 샀더니 삼백 리라 만 사천 원짜리 안탈리아까지. 그래도 시간은 좀 일찍 와서 아우, 다 나는데 담배 피고 난리다 난리. 예, 제 가방은 안탈리아 태그 붙여서 저쪽에 요렇게 예, 잘 들어가 있습니다. 내일 아침 다섯 시 반, 여섯 시에 도착할 겁니다. 밖에 나왔고요. 저는 원래 저 안에 앉아 있었죠. 아까 저 안에 앉아서 불평, 불, 불평, 불만, 불평, 불만 <laughs> 열심히 하다가 밖에 나왔습니다. 아홉 시 사십이 분. 네, 아까 저기 앉아 있다가 나왔고요. 다시 들어가려고 하면은 보안검색 세게 해야 됩니다. 사람들 엄청 기다리고 있고, 보안, 앞에 있는 줄 이게 보안검색 때 통과하려고 기다리는 중에 줄이에요. 너무 소모적이고 너무 좀 불편합니다. 네, 너무 좀 답답하군요. 시스템이. 안, 안 들어가니 망정이지 들어가면 얼마나 짜증나가. 줄 서서 기다려서 들어가려고 하면은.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차 다행히 잘 잡았고요. 싼 값에 갑니다. 네, 저기 잘 넣어 여기 있는 요 아저씨가 기사 아저씨입니다. 차를 직접 넣어주시더라고요. 제 자리는 요, 아, 아, Merhaba. 예, 예, yes. Thank you. 네. 제일 앞자리입니다. 제일 앞자리. 제일 앞자리. 자리 잘 잡았죠? 네, 여기서 그냥 잘하면 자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도착하는 곳이 사십 분 만에 열 시 사십 분 되면 도착, 한 시간 앞으로 후에 도착하는 곳. 잠시 내려서 화장실 일 좀 보고 그러고서 계속 아침까지 푹 잘까 싶습니다. 음악이나 들을 수 있으면 좀 듣고요. 전기 콘센트를 가지고 지금 할아버지, 옆에 할아버지가 하는데 이게 충전이 되는가? 시도를 하시는데 알 수가 없네. <laughs> 잠시 시도하시다가 다른 분들도 시도는 하시는 모양인데 분위기가 실내 온도 삼십일 도, 에어컨 틀어주는가? 한번 틀어주겠죠? 에어컨만 틀어주면 됩니다. 저는 앞에 위에 에어컨 송풍인데 지금 엔진이 꺼진 상황이고요. 앞에 음, 대문 유리창이 나갔습니다. <laughs> 살짝 음, 조금 불안불안한데요. 너무 싼 걸 샀나? <laughs> 제일, 제일 싼 거 그래도 뭐 차이는 별로 안 납니다만은. 아, 아무튼 잘 예, 차는 탔습니다. 안탈리아 도착하면은 거기서 한 달 동안 잘 살아야죠. 아, 뭐 무조건 휴식입니다. 휴양지 가는 거니까. 이즈미르 갈까 안탈리아 갈까 하다가 좀 더 유명한 안탈리아로 선택해서 해봤습니다. 음, 뭐 이즈미르는 예전에 차 빌렸던 곳인데, 네.
Takma yeri yok.
네. No consent. No, no, <laughs> no. 예, 예. 음, 음, 음. 뭘 찾으시는데 없습니다. 아무것도. <laughs> 뭘 찾으시는지. 아마 콘센트 전기 꽂는 거 찾, 찾으시는 것 같은데 앞에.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랑 가봐야죠. 뭘 찾으시는지 모르겠네. 이, 이 할아버지. 어, 헤매고 계시네. 현지인도 분위기 이렇습니다. 잘 뭘 적응 못해서 한참 헤매고, 그러니까 시스템이 자연스럽지 못하고 매끄럽지 못하고 친절하지 못하면은 다 힘든 거예요. 그냥 관료들, 여기 그러니까 관리자들, 그러니까 이거 운영하는 주체만 갑이고 지멋대로 하고 편한 거지 국민 전체 다가 힘든 거죠. 선진국은 아니죠, 이런 시스템이. 이런 거 생각하면 대한민국이 참, 네, 살기는 참 좋은 나라가 맞습니다. 의료보험 꼭까지 안 가더라도 아무리 외국 다니고 또 이민 생각, 잠, 이제 체류, 장기 체류 생각하고 이민까지는 아니더라도 혹은 이민 생각하더라도 말이죠. 아, 늙어서까지 외국에서 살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죠. 특히 의료보험 때문이라도요. 대한민국 의료보험 체계, 국민 의료보험 체제에다가 그리고 그 저렴한 가격, 뛰어난 의술, 의학 수준. 앞에 줄 선 거 보세요. 지금 뭐, 뭐야 저거? 여기 내려서 저기를 통과해야 바깥을 나가는데 여기 지금 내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내려서 이제 도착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앙카라에. 그런데 이제 저기 통과해서 지하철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구름대 같이 저 서서 그냥 저기서 뻥 쪄서, 아, 우리나라 같으면 저런 게이트 지금 세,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열어가지고 분산시킬 텐데 옆에 지금 다 닫아놨어요. 제가 아까 보니까 다른 게이트들은 다 닫혀 있어요. 뭐 하는 짓이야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전부 다 그냥 공급자 위주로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국민들, 시민들 불편하고 시간 걸리고 더, 엄청 더워요 지금. 땀이 빨빨 흘, 흐른단 말이에요. 전혀 개의치 않는 거죠. 뭐 기다리라는 거지.
여기만 그런 건 아니니까 굳이 많이 그렇게 그 뭐 영원히 여기 살 것도 아니고 투덜대봐야 별로 의미는 없지만은 좀 많이 안타깝고 짠하고 불쌍하네. 그냥 여기 국민들이 <laughs> 자기들은 자부심 넘치던데 <laughs> 유럽인이라고. <laughs> 음, 좀 얼척 없습니다. 하, 네, 어떻게 자랑 가보겠습니다. 이상요.